야, thank you다. 아, 야, thank you다. 이러면 할만해. 아, 근데 이게, 아, 이러면 시간이 애매한데, 궁 써도? 이러면 없어져, 촉수가. 나이스. <laughs> 야, 야, 고맙다. 오케이, 집중, 집중. 오늘은 실력 방송이니까 다들, 어? 다들 그렇게 아세요. 오늘 개그 아니야. 아, 요즘 막 편집할 때 보니까, 어, 막 어떤 사람이 막 개그 칠, 실력 삼이래. 개 칠, 칠 삼이래. 아, 저는 언제나 실력 방송을 추구하는 고품격 유, 실력, 실력 유튜버인데, 어, 아, 아예 아프네. 이 사람은 아까 친구보다 잘하네, 확실히. 아! 아! 야, 야, 잠깐만! 아, 야, 아, 나, 아, 아. 어, 뭐야, 플래시 어디 갔어? 아, 이거 라이엇 버그다. 신고해야지. 아, 이거 뭐야? 플래시 어디 갔어? 어, 나 플 쓸 상황이 없었는데? 뭐지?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실력 방송 풀 어디 갔어? 풀 이거 뭐예요? 저는 원래 개그 칠 실력 삼은 인정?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그 팔 실력 이? 이분들이 이것들이 아니, 아, 플래시 이렇게 써본 적 없어요? 한 번도? 챗 그 핑이나 채팅 치다가 뻘풀 쓴 적 한 번도 없는 사람들만 저한테 돌을 던지세요. 네? 어? 다들 그런 실수 한 번씩 하잖아. 그러면 그러면 이제 그, 그렇게 하는 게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 착말님 저도 그런 적이 있어서 공감이 되네요. 아, 어, 화이팅! 이렇게 응원하는 마음이 아니라 개콘이 망하지 이런 소리를 하고 있어. 어? 개콘 망한 거랑 내가 뻘풍 쓴 거랑 무슨 상관이야. 이 스킬 땡깁니다. 그리고 항상 백무비. 잠깐만. 야, 잠깐만. <laughs> 아, 근데 이거 궁 좀 집중해야겠다. 저렇게 변칙적으로 궁 쓰면은 답 없어요. 집중해야죠. 성공, 그러니까 씹을 수 있어요. 제가, 제가 이제 예측으로 씹는 게 아니라 보고 듣고 씹는 거라서 모데궁을 씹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살짝 예측을 하죠. <laughs> 아, 집중도 오케이. 그만 조잘거리자. 실력으로 보여드리자.
<laughs> 다 피하지. 어? 그리고 아이고. 근데 이런 판은 사실 솔직히 말할게요. 제가 압박하면서 이 스킬 땡기고 막 뭐 하려고 하죠. 그럴 필요 하나도 없어요. 그냥 밑에 라인 삼 대 오잖아. 밑에 라인 삼 대 오잖아요. 그럼 저는 그냥 안전하게 하면 돼. 뭐 킬각 주지 말고 안전하게 하면 돼요. 저는 솔직히. 얘 텔 안 썼죠. 보내지 말자. 일단 보내지 말자.
적이 학살
이러면 좀 급해지죠. 오 대 오. 용아 용도 뺏기고.
더블 킬.
이거 에코가 궁 못 썼네. <laughs> 멍청한 에코. 멍해. 에코가 궁을 못 썼네. 근데 아직까지도 급할 필요 없기는 해요. 오케이, 안무빙. 오케이, 입력.
아군이 당했습니다.
칠 대 오? <laughs> 이러면 조금 급해지죠. 너의 무빙은 다 예측이 됩니다. 아, 씹었는데. <laughs> 씹긴 씹었는데. 아, <laughs> 씹긴 씹었는데. 오케이, 집중, 집중. 궁 삼십 초? 아, 근데 이게 제가 사려야 되는데 샤코가 지금 바이게를 <laughs> 드시 잡수고 계셔서 가지고 몰래 먹을 수 있냐? 원래는 좀 더 사리는데. 아씨. Wow! <laughs> Wow! Wow, 뭐야. 나 뭐 한 거야? 모데카이저가 근데 멍청했어. 왜 궁을 안 썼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잘하면서, 그러니까 뭔가 카직스가 왔을 때는 궁을 써버려야 되거든요? 제가 궁을 씹을까봐 안 씹었나? 잘해주겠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 또 왔네, 이거. 야, 야, thank you다. 아이, 야, thank you다. 이러면 할만해. 아, 근데 이게, 아, 이러면 시간이 애매한데, 궁 써도? 이러면 없어져, 촉수가. 나이스. <laughs> 야, 야, 고맙다. 고맙다. 아, 얘 모데카이저 이상하게. 일단 나는 thank you다.
이게 방금 궁에서 촉수에서도 그 모데카이저 궁 안에서도 구, 이 스킬 땡기는 게 왜 싫으냐면 모데카이저 궁에 있다가 나오면 영혼이랑 촉수랑 또 다 없어져. 그래서 끌려간 다음에 바로 영혼 땡기고 궁 쓰면 좋은데 이렇게 중간에 궁 쓰면 조금 애매해질 때가 좀 많아요. 또 왔다. <laughs> 아, 그만해. 그만해 친구야. 어, 야, 야, 잠깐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laughs> 점화까지 썼어, 씨. 이거 왜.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야, 씨에스 먹어. 어차피 저거 나 못 먹어. 야, 씨에스 먹어. 나이스. 타운 혼자 드셈. <laughs> 너 그리고 윗무빙인 거 다 알아, 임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윗무빙이잖아. 아, 다 예측이 됩니다. 피하고. <laughs> 야, 내가 아니니? 아, 야, 내가 아니었니? 이거 근데 왜 황금샘만 떠요? 야, 모데카이저 어디 갔어? 어? 모데카이저가 왜 저기 있지? 이풀! <laughs> 아, 이거 그냥 쓴 겁니다. 그냥 보여드린 거야. 이풀이라는 게 있다. <laughs> 어, 그냥 보여드린 거예요. 다들 아시면 좋은 거니까. <laughs> 아, 내 플래티. 아, 이거 못 잡냐? 아, 근데 플래시 진짜 너무 아깝다. <laughs> 그래, 그니까 개그 일이 이런 거죠. 개그 일이 이런 부분이죠. 오, 세상에. 야, 가골 가야 돼! 야, 수고하지 마. 너 뭐야, 뭐야, 너 일로 와봐.
적을 당했습니다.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말해서, 제가 원래 템트리대로 하면 지금 비스켓 그, 초시계 갔을 거 아니야. 이거 두 개 갔을 때. 이거 솔직히 초시계 갔으면 다 잡았어.
제압되었습니다.
이 가고일을 원망하는 건 아닌데, 결과론적인 거를 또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야, 근데 왜 너는 제아킬 막 주냐?
자, 이거 모데, 이거 어떻게 장막을 빼는지 보여드릴게요. 야스오 상대 어려워하는 분들 계셔. 자, 보세요. 일단은 장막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아, 야!
Cause I can't go home, and you're the reason why, why, why. You're the reason why,
야, 너 좀 컸다? <laughs> 어? 이제 동렙이니까, 어? 레벨 같으니까 같은 사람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이 자식아. 레벨이 이제 일 렙 차 나니까, 어? 너랑 나랑 같은 위치에 있는 사람 같아? 죄송. <laughs> 가고일도 사실 이런 판에선 좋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때려야 되는 판 말고 맞아줘야 되는 상황에서 좋지. 이런 판에서 가고일이 좋을까요? 전 모르겠네. 아, 야, 이건 아니, 이거 맞고 싶진 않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근데 상대도 포기 안 하고 열심히 한다. 되게 보기 좋다.
더블
<laughs> 야, 그냥 빨리 죽어라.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러면 가고일도 못 쓰고 끝나잖아. <laughs> 야, 지금이라도 쓰자. 아, 가고일 이게 뭐야. 가고일, 아, 다시 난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다시 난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승리.
오케이, 오케이.